때때로 하나님의 사람들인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죠. 그 어려움을 당할 때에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편 42편 3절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때로는 삶이 힘들고 버거워서 한 발자국도 떼기 힘든 그런 상황을 맞이했을 때 어떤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을 하면서 야, 네가 기도하는 하나님 어디 계시냐? 너를 도우신다는 그 하나님 지금 도대체 뭐하고 계시니? 이러면서 비웃고 조롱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지만 사람들이 하는 그 조롱의 말, 그 비웃는 말에 귀를 기울이면 깊은 낙심에 빠지고 맙니다. 다윗도 그런 비웃음을 경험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킴으로 피난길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아들의 반역으로 피난길. 아무런 말이 들리지 않아도 다윗은 그 마음이 엄청 무거웠을 거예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사랑하는 아들이 반역을 일으켰어요. 부끄럽기도 하고 진짜 호흡하고 있다는 것, 숨 쉬는 것이 참 괴로움이다, 이렇게 느낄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상황에서 베냐민 지파 사람 시므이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사무엘하 16장 7절 8절 말씀을 보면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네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위해서 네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이렇게 조롱을 합니다. 자기 집안 사람, 다시 말해서 베냐민 지파 출신의 왕 사울이 죽고 유다 지파 출신의 다윗이 왕이 된 것을 늘 속상해했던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윗이 어려움을 당하고 피난길에 오를 때에 야, 피 흘린 사람아, 이 사악한 자, 쓸모없는 자야, 가라! 저주와 함께 조롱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경우 더 볼까요? 요셉에 대한 그의 형들의 모습입니다. 요셉을 미워했던 형들, 그 사람들 앞에서 요셉이 꿈을 꾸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더 미워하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꿈은 요셉에게 하나님이 주신 꿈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창세기 37장 18절 19절 말씀을 보면 이럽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이 19절의 마지막 부분을 현대어 성경으로 보면요, 야, 저기 꿈쟁이가 오는구나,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요셉을 비웃는 그 형들의 모습이죠. 여러분, 지나간 날들 동안 살아오면서 때로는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 뒤에서 비웃고 손가락질하고 때로는 저주를 하고 이런 것들을 경험한 적은 없습니까? 그래서 낙심한 적 없습니까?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해서 비웃고 조롱하는 일들은 어쩌면 역사 이래 계속되어 왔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선지자 엘리사를 향해서 비웃는 자들, 그리고 그들이 당하는 심판, 또 선지자 엘리사가 취하는 모습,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부분을 살펴보면서 우리를 돌아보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승리하는 이런 주의 백성들로 우리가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본문에서 베델의 아이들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델의 아이들이. 우리 본문 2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선지자 엘리사가 여리고를 떠나서 베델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베델 성읍에 있었던 아이들이 나와서 선지자 엘리사를 향해서 대머리에 올라가라, 대머리에 올라가라 하면서 조롱을 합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여기서 첫 번째로 우리가 시선을 주목해야 될 부분은 베델의 아이들이라는 이 표현입니다. 베델의 아이들.
이 베델이라는 곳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아주 중요한 신앙의 중심지 중에 한 곳이었습니다. 베델, 신앙의 중심지 중에 한 곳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이 잘 아는 야곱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잖아요. 야곱이 형 에서의 낯을 피해서 밧단 아람으로 피난을 가다가 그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후에 야곱은 그 베델에 돌단을 쌓았습니다. 그러므로 후에 베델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역사적으로 중요한 신앙의 중심지로 섰습니다. 그런데 그곳 베델에 세월이 흐르면서요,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여로보암이 그 베델에다가 금송아지 우상을 세웠어요. 금송아지로 딱 우상을 만들어 놓고 이 금송아지가 너희를 애굽에서 건져낸, 그리고 너희를 지금까지 도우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결국 베델은 하나님의 도성이 아니라 우상의 도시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베델의 아이들이 그 여로보암 때로부터 그렇게 긴 시간이 지나지 않았죠. 여기 오늘 본문의 사건은. 그런데 그 베델의 아이들이 오늘 본문에서 선지자 엘리사를 향해서 비웃고 조롱하는 거예요. 자, 이 베델의 아이들이 그랬다. 이 부분 놓치지 말고요. 또 하나는 우리 번역에 아이들이라고 번역된 단어입니다. 히브리어에서는 나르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요. 이 단어는 젊은이라고 번역을 하면 좋습니다. 구약학자들이 이때 이 아이들의 나이를 대충 15세 전후로 봅니다. 15세 전. 그러니까 젊은이들, 소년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무슨 말이냐면 여기 아이들이라고 하는 아이들이 전혀 인식 능력이 없는 젖먹이나 어린 아기들이 아니고 자기 행동에 책임을 질 수 없는 그런 아이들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들은 충분히 인식 능력을 가지고 있고 자기들의 언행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나이의 젊은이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선지자 엘리사를 향해서 대머리에 올라가라, 대머리에 올라가라고 조롱하는 것은 상당히 의도적인 행동이라는 점을 먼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봐야 될 게 뭐냐면, 이 당시에 베델 사람들의 신앙 수준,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 수준을 잘 드러내 보여주는 표현이 이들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외모로 판단을 하면서 네가 여호와의 종이라고? 그러면 여호와의 종이면 내 머리털은 날 수 있도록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비웃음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이거든, 야, 대머리가 뭐냐? 머리 좀 나게 하지. 이러는 거예요. 전 이 말이 얼마나 가슴이 찔렸는지 몰라요, 옛날에. 하나님의 종이면 머리 나게 하라고. 그리고 동시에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갔다고? 너도 올라가봐, 하나님의 종이거든. 이렇게 말하는 거죠. 두 가지가 섞여 있어. 하나는 네가 하나님의 종이면 내 머리털 좀 나게 해봐라. 또 하나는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갔다고? 그럼 너도 올라가봐. 두 가지. 여기 올라간다는 단어가 선지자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 가운데 하늘로 올라갈 때 똑같은 단어예요, 히브리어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종들을 향한 이런 비웃음과 조롱이 어디에서요? 다른 곳이 아닌 베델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베델에서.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게도 역시 비웃음과 조롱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갈보리 언덕으로 올라갔고 십자가에 올라가신 예수님. 그 갈보리 언덕에서 마태복음 27장 39절 41절을 보면요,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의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이럽니다. 모욕하고 희롱하고 예수님을 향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선지자 엘리사에게 네가 하나님의 종이거든 올라가 봐 조롱했는데, 예수님을 향해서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내려와 봐 그러는 겁니다. 이게 엘리사 선지자 당시에 하나님의 종에 대한 비웃음과 조롱. 이것은 베델의 신앙의 수준을 보여줘요.
예수님 당시에 그 뛰어나다고 하는 바리새파 사람들과 서기관들의 신앙의 수준을 보여줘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요, 우리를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를 돌아보고 나의 신앙의 상태는 어떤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정체성 분명히 하고, 베델에 있던 사람들이 그랬다면 오늘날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는 우리들은 어떤가 한번 좀 돌아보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걸어가야 될 길을 똑바로 걸어갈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여호와의 이름으로라는 부분입니다. 우리 본문 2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컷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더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경을 읽다가 이 부분을 읽을 때 조금 의아하고 이해가 안 되고 어떻게 엘리사는 이럴까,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 많습니다. 이 부분을 보면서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좀 끝까지 조롱 좀 참지, 잘 참고 견디는 것도 좋은 덕스러운 일인데 엘리야하고 좀 달리 성질이 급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를 했고 어린아이들이 42명이나 곰에게 찢겨 죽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시 강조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선지자 엘리사의 외모에 대한 조롱이 아닙니다. 외모에 대한 조롱이 아닙니다. 우상숭배로 가득 찬 베델의 젊은이들이 여호와의 종을 멸시하고 조롱하는 것. 동시에 이것은 하나님과 그 종과의 거룩한 관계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종의 하나됨. 여러분, 이분 보면서 하나님의 종 그러니까 엘리사, 목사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이런 관점에서 보셔야 됩니다. 역대하 36장 15절 16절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종의 그 하나됨을 잘 보여줍니다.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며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그럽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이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신들, 종들을 비웃고 멸시하는 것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전달되는 말씀을 무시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종들을 비웃는 것은 하나님을 비웃는 것, 멸시하는 것과 동일하다는 말씀. 그래서 오늘 본문의 선지자 엘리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를 했다. 그걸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제가 이 열왕기 상하가 기록될 때의 상황을 자주 말씀드렸어요. 처음 기록될 때, 그때 북이스라엘 앗수르에게 멸망당했고요. 남쪽 유다도 우상숭배의 죄와 하나님을 떠난 죄로 말미암아 바벨론에게 멸망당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다 무너졌고 바벨론으로 포로가 돼서 끌려왔습니다. 이들에게 포로자의 땅에서 비웃음이 있죠. 사람들의 조롱이 있습니다. 사실 열왕기상 9장 8절에서 그런 말씀이 이미 있어요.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지에 있는 그 백성들에게, 야, 니네들이 하나님 백성이라고? 야, 하나님의 백성들이 왜 성전은 다 무너졌고 이렇게 여기 끌려와 있는데? 야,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여호와 하나님이? 이러면서 비웃는 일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바벨론 포로지에서 그 비웃음이 가득 차 있는 포로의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본문을 처음 대합니다. 무슨 생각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무슨 생각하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의 회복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의 회복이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 이걸 깨닫는 겁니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회복이 되면 우리를 향한 비웃음은, 사람들의 그 조롱은 하나님을 향한 비웃음이 된다. 이걸 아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올바로 서 있으면요, 누군가 우리를 향해 비웃을 때 그 비웃음은 하나님을 향한 겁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중에 부모님들은 누군가 우리 자녀를 향해 막 이상하게 조롱을 하면 나한테 하는 거 아니야, 편했습니까? 편하셨나요? 우리 자녀를 막 조롱하고 비웃고 그러면 마음 편하신가요? 사람도 안 그래요. 사람도 자기 자녀 누군가 잘못했어도 비웃으면요, 속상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누군가 비웃으면요, 하나님이 비웃음 당하는 것처럼 생각하세요.
여기 엘리사를 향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자주 언급했던 성경 구절이 있죠. 사도행전 9장 1절 2절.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바울의 이전 이름이 사울이죠. 이 사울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주의 제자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해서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습니다. 그리고 공문 가지고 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잡아다가 결박해다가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사도행전 9장 4절 5절에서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사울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박해했는데 예수님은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과 제자들의 하나됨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하나됨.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을 향, 예수님을 향해서 주여 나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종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종이 하나됨. 오늘 본문에서 베델의 아이들이 하나님의 종 선지자 엘리사를 향해서 비웃고 조롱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조롱하고 비웃는 무서운 죄를 짓는 결과가 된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과 똑같아요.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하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리라. 아브라함에게 잘하면 하나님께 잘하는 거고 아브라함에게 잘못하면 하나님께 잘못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서면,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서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 비웃고 조롱하면 하나님한테 하는 거예요. 우리 잘 아는 말씀 있죠? 스가랴 2장 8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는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우리를 건드리면 하나님 눈동자 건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좀 실감이 안 나죠? 여기서는 하지 마시고 좀 이따 나가실 때 눈 한번 찔러보세요. 아무리 착한 사람도요, 눈 찌르면 화냅니다. 뭐 옆에 옆구리 좀 찌른다거나 꼬집거나 그러면 왜 그래? 그러고 말지 모르지만 눈 찌르면 가만 안 있을 겁니다. 정말. 하나님 눈동자 건드리는 거래요. 우리 건드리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종들의 하나됨, 하나님의 자녀와의 하나됨. 여러분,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올바로 회복하는 거죠. 특별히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가 그분의 몸이라는 것 확인하고 각 지체로서의 역할에 잘 수행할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거기로부터라는 겁니다. 거기로부터. 우리 오늘 본문 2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짧은 이 구절 속에 거기로부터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두 번 나옵니다. 히브리어로 보면 같은 단어예요. 거기로부터, 거기서부터. 베델에서의 젊은이들의 조롱과 그들이 당하는 심판, 이것을 통해서 선지자 엘리사는 다시금 하나님을 배우는 거죠. 야, 우리 하나님 이런 분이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심지어 자기가 당하는 조롱을 당신이 당하시는 조롱으로 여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한 자리. 거기서부터 이제 엘리사가 갈멜산으로 갑니다. 갈멜산으로. 갈멜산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선지자 엘리야가 바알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했던 기념비적인 장소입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중심지인 베델에서 어린아이들조차 여호와의 선지자를 멸시하는 캄캄하기 이를 데 없는 이스라엘 조국의 현실이지만 선지자 엘리야에게 승리를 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갈멜산으로 갑니다. 갈멜산에서 바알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이 이제는 나의 하나님, 자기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엘리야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다. 이것을 확인하면서 갈멜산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로부터 다시 사마리아로 갑니다. 과거에 엘리야가 승리했던 갈멜산, 그곳에서 이제 자기와 함께 하시고 자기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확인하고 이제는 그 자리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비록 자기를 환영하지 않는 그런 도성이라고 할지라도, 어둠으로 가득 찬 도성이라고 할지라도 해야 할 사명이 있는 사마리아로 갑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모습이라고 봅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다윗이 블레셋의 골리앗 문제로 사울 왕과 대화를 나눕니다. 사무엘상 17장 37절을 보면 이런 일이 있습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런 일이 있습니다. 그동안 사자의 발톱, 곰의 발톱에서도 건지셨던 하나님이심을 고백했기에 다윗이 과거에 승리했던 그것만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사무엘상 17장 40절을 보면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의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골리앗에게 나아가는 거예요. 과거에 사자의 발톱, 곰의 발톱에서 싸워서 이겼던 그것만 붙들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싸워야 될 골리앗에게 나가는 거죠. 사명의 자리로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가 늘 가야 할 자리예요. 선지자 엘리사가 갔던 그 두 자리 꼭 가야 될 자리예요. 우리 갈멜산에 가야 됩니다. 사마리아에도 가야 됩니다. 갈멜산, 내가 승리를 경험했던 혹은 다른 신앙의 선진들이 승리를 경험했던 그 갈멜산에 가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만나야 됩니다. 그리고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날마다 해야 돼요. 하나님, 오늘도 내가 갈멜산에서 하나님 만납니다. 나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 신앙의 선진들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 거기서 그치면 안 됩니다. 사마리아로 가야 됩니다. 아무리 어둠이 가득 차 있어도 내가 사명을 수행해야 될 그 장소 가야 되는 거예요. 예배당에서 기도하는 시간 좋아서 기도만 하고 있으면 안 되죠. 가정에 가서 그곳에서 내 역할을 해야 됩니다. 사회에 나가서 내 역할을 수행해야 돼요. 이게 바로 갈멜산 사마리아입니다. 거기로부터 갈멜산으로, 그리고 거기로부터 사마리아로 가는 선지자 엘리사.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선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했던 땅, 다시 말하면 말씀과 기도로 승리했던 땅으로 날마다 나아가시고, 동시에 거기로부터 수행해야 될 사명의 땅으로 날마다 나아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정체성 늘 확인하게 하시고 걸어가야 될 길을 올바로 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자녀의 하나됨을 기억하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올바른 모습 회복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교회의 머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가 그의 몸임을 확인하며 각 지체로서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갈멜산, 사마리아 그렇게 향했던 선지자 엘리사 기억하고 말씀과 기도로 승리했던 땅으로 우리도 나가게 하시고 수행해야 될 사명으로 땅으로 나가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